어, 오자마자 김치 라면 엄청 많이 먹고 왔네, 엄마.
여기다 일단 놓고. 아, 네. 짠.
이것만 먹어도 갈 때까지 먹겠다.
그러니까. 음.
원래 이게 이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
그릇 넣는 거 아니에요, 여기?
와, 너무 많은데?
그러면 아니, 근데 시작부터 엘리베이터 고장나가지고 일곱 개 캐리어를
그래서 최소 두 개는 옮겨야지 했는데 하나 옮기고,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제일 무거운 거 주셨잖아요. <laughs>
이거 내가 만들어 놓은 양념장.
오, 무슨 양념장이요? 그냥 만능?
순두부랑 닭갈비.
출동.
미치겠네. 뭐 두, 두 개야? 지금 라면 봐봐, 라면.
이민.
저 누가 보면 이민 온 줄 알겠네. 입맛 없을 때 저 참치에다가 고추장 넣고 참기름 넣고 비벼 먹으면 완전 잘 들어가는데 그 생각을 못했어. 여기 입맛 없는 애가 없다는 거.
어떤?
아주 큰 오산이었어. 이렇게 오면은 오자마자 좀 해야 되는 편.
근데 옷 왜 이렇게밖에 안 돼요?
아, 내 옷 입는 거 아니니까. 나는 그냥 운동복이랑 그냥 티셔츠랑 씻을 거랑. 내 챙기다가 이거 놓을 뻔했잖아.
어?
대본. <laughs>
런닝화 챙겨왔거든요.
진짜?
네.
같이 뛰자.
근데 속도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천천히 뛰면 되지. 뛰다가 걷다가. 빨리 와!
근데 출장 어쨌든 많이 다니시니까 별로 막 엄청난 고민은 없을 것 같아요.
응. 근데 이제 항상 챙기는 거는 좀 괜찮게 입을 만한 옷 한 벌 정도?
음.
예를 들어 뭐 수트까지는 아니어도 좀 차려입는 옷?
음.
왜냐면은 내가 언제 어딜 갈지 모르니까.
음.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촬영만 하다 갈 것 같아서 안 챙겼어.
음.
다 이렇게 안 해요?
그냥 뭐 대충 캐리어 안에서 꺼라꺼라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안 해놓으면은 내가 뭘 가져왔는지를 몰라.
음. <laughs> 어디 있어야지?
처음에 이거 세수대 한 줄 아는 사람들 좀 꽤 있더라고요.
어? 어? 뭐지요?
비데입니다, 비데.
아, 오.
저기서 세수하면 안 돼요.
<laughs> 욕실도 이것도 세팅을 또 해야 되는구나.
그죠. 원래 바디워시까지는 안 챙기는데 혹시 몰라서 애들 필요할까봐.
네.
근데 있긴 있는데 없네. 챙길 잘했네. 안 챙겼으면 또 사야 되잖아.
음, 음, 그쵸.
끝!
오.
날씨가 아주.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저기에 Korean 비비큐가 있다는 거야.
의도한 건 아닌데 어떻게 다 바로.
여기서 이제 비비큐 먹다가 야 라면 땡기냐? 그럼 올라와서.
와, 진짜로 이 된다고?
우리 어떻게 삼청동으로 갈래? 이태원으로 갈래?
어, 이태원 가야지 가려면.
강남구, 강남구 비비큐야. 야 근데 여기 있는 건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
말라가에 내가 있네.
옆모습?
옆모습.
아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
이랬는데 노래됐습니다.
그러게 유정이도 있네.
어, 여기서 어썸 식구를 나와.
안녕. 알러지 있는 사람.
없어요.
아, yes, please. 어, 맥주 마실 사람.
저요.
저요. 저요.
우와.
어, 맛있다.
우와.
생크림 아니?
하루가 지나니 말라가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네. 어때 이런 기분? 나도 처음에 해외 다닐 때는 한식을 절대 안 먹었었거든? 근데 이젠 그냥 먹어.
음.
근데 이런 데 한식당 가잖아. 그럼 뭐 스시도 있고 다 있어. 그냥 아시안 푸드가 다 있어. 우동집도 있네, 우동. 근데 오픈 시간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우리 일찍 나가니까 아침에 라면만 먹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뭐예요?
미트볼. 그리고 스페인이 감자가 맛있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돈까스. 아, 이제 젤라또 가게 가볼까? 어? 바로 앞에 있네. 어, 한 십 분 건 것 같은데. 와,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우와.
이거 어떻게 골라? 난 이거 먹어봐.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
우와. 크루즈인데 이거? 기분인데 하나씩 할까?
오!
나는 뭘로 하지?
색깔 골라주세요.
색깔? 빨간색 예쁜 것 같아. 원래 이렇게 이런 거 해야 또 여행의 맛이지. 잠깐만, 나만 골드야.
어, 그러네?
오케이. 주인이.
아오. 맞아, 맞아.
아니, 계산하는 사람.
어, 계산한 사람.
하나, 둘, 셋.
새벽에 뛰면
좋긴 하네.
아, 근데 우리 오늘 저녁 어떻게 할래?
오늘은 해서 먹는 거 어떠세요?
닭갈비 먹을까?
네, 고기 여기 있, 있으니까.
닭갈비 없잖아.
저게 뭐야?
야, 뭐 이렇게 커? 닭가슴살 같은데?
아.
이거 사면 되겠다. 세 팩 정도? 양배추랑 뭐 양파랑 뭐 믹스 베리가 있어. 아, 이런 것도 요거트랑 먹으면 아주 맛있고.
어.
역시 스페인 물가 싸.
얼마 나왔어요?
지금 육십 유로. 한 팔만 원?
어, 그렇게 샀는데?
야, 한국에 이 정도 사면 삼십만 원 나와.
<laughs> 그렇게 샀는데?
아, 현지 생활 하는 것 같구만. 근데 나는 예전부터 해외 촬영 가면은 이런 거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 한 곳에 그냥 눌러 앉아가지고 동네에 이렇게 막 친해지면서 단골집도 생기고 많이 돌아다닌 것보다 그 동네를 정확히 아는 거.
아. 음. 음. 음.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 또 우리 또 사온 게 많아서 뭐 한인 아시안 마켓 갈 필요 없어.
그 코리안 비비큐 저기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거기보다 내가 더 맛있게 먹어.
<laughs> 맛있다는 그 닭갈비.
<laughs> 너무 기대하게 만들었다. 근데 먹을만은 할 거다.
아. 뭐뭐 사용하십니까?
그냥 여기 냄비가 이게 팬이 작아가지고 원래는 막 많이 넣으면 좋은데 간단하게 닭고기랑 양파랑 양배추랑 고구마 정도?
네. 음.
이게 서진이네 아이슬란드 했었던 레시피 갖고 있어가지고 저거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아.
면에 약간 김 소스가 있어.
아.
요게 좀 특이해.
음.
일반 닭갈비. 그래서 이거 궁금해하는 사람이 아마 될 것 같아.
음.
집에서 만들어 온 닭갈비 양념장.
와우.
이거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아, 진짜요? 아.
됐고, 이제 볶기만 하면 돼.
어, 그래요? 그냥.
민혁이 이따 세팅도 좀 도와줄래?
네.
이따가 뭐 김치. 근데 이게 또 볶으면 줄어들어. 먹이겠다고 엄마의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뽀요.
뽀요?
닭을 뽀요라고 하더라고.
그때 했던 게 아직도 기억에 있는 거예요?
어, 아직도 기억이 나.
아, 진짜로요?
왜냐면 너무 잘 된 프로그램이었으니까 섭외가 된 건 너무 감사한데, 어? 그럼 내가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지? 이 스트레스가 밀려오기 시작하면서, 근데 또 가는 곳은 삼 일 전에 알려주셨어. 가기 삼 일 전.
아, <gasps> 와, 그럼 그 완전 벼락치기.
식당에서 쓸만한 용어나 단어들 막 외워서 했는데 또 편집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주 누나가.
음.
요즘에 손잡이도 너덜너덜. <laughs> 손잡이가 힘이 없어.
와, 냄새 좋다.
뭐?
냄새 좋지?
맛있는 냄새.
양념 냄새 미쳤어.
Yes, yes, yes.
서진이네 투
됐다, 가져가자. 네.
양념 맛있어.
맛있어?
네. 그쵸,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약간 그
어머니의 마음. 바꿔 먹어야 돼. 짠. 알차게 먹는다.
김이야 뭐.
뭔가 맛있는데.
밥상장.
와, 냄새 죽인다.
냄새 죽인다. 그거 내 또래나 쓰는 말인데. <laughs> 뜨거울 거야, 엄청 뜨거울 거야. 맛있어?
응, 맛있어요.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근데.
음.
아니야.
들어간 게.
와.
음, 이거지.
역시 밥이.
이 맛이지.
디저트.
어, 너무 좋던데? 오, 좋은 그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색채가 변하는 것도 느껴지고 사람의 심리가 느껴진다랄까.
음.
너무 좋았어요. 옛날에는 미술관 이렇게 막 혼자 다니고 그랬었는데
원래 미술을 좋아하셨던 거예요? 이런 거?
잘 모르는데 그냥 뭔가 좋더라고요. 그냥 보는 게.
음.
아, 전에 줄 서 있었어.
오, 달다. 아, 진짜 오렌지 주스가 맛있어. 촬영을 열로 돌아다니니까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뭐 하지?
근데 오빠 고개 절대 숙이면 안 돼요.
고개 숙이지 말고 진짜.
절대 계속 아무리 당황스러워도 이거 계속. 아, 땀났어. 보고 있어요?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먼저 먼저 어떻게 켜?
자, 한다.
켜봐.
나 켰어, 켰어.
아.
가리면 안 돼. 자, 시, 시, 시작.
지금은 포트 근처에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보려고 해요. 오늘 좀 돌아다녀 보려고 했는데 뭐가 없네.
이미 갔던데.
이미 다 갔던 데네. 볕 좋은 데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오늘 저녁을 잘 보내보기 위해서. 음, 여긴 뭐야? 까사.
그림이 있어서 좋다.
일단 그림 굉장히 만족스럽다. 한 십오 유로라 그랬나?
아니요, 십일.
거기서는 비싸대요.
십일? 만 한 육, 칠천 원짜리가 맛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 이 샹그리아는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결이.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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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진짜 잘 먹고 다닌다.
아, 미안해. 아, 이거 행동이라. 이 뭐야?
어딜 가나 팬분들이 계시네요. 아주 이 K 드라마가 글로벌이다 이 말이야. 야경도 예쁘다. 해운대 같고. 낮에 너무 따가워 햇볕이.
응.
밤에는 진짜 선선하고. 건조해서 그런가?
아, 그래요? 영향이 있어요? 잘 몰라요.
아니요, 몰라요. 모르는 거 저 바로 인정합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사색이라고 하죠.
아.
왜요?